진짜 그런 대감들이 한번 오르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저희 군자봉 할머니가 술을 못 드세요. 근데 엊그저께도 대감 놓으시면서 소주 반병을 드셨어.
어, 어, 진짜요?
그냥 원샷으로. 안녕하세요. 별상도령입니다.
선생님께서 이제 작두를 타실 때 보면 참 멋지게 장군님을 또 표현하시잖아요.
네. 네.
근데 그치만은 또 대감님도 아주 또 막강하시잖아요.
네. 그럼요.
그래서 대감을 뭔가 좀 대우를 하면 잘 풀리는 집안이 있을까요?
네. 네. 분명히 있어요. 옛날 조선시대, 이제 고려시대 이쪽으로 가보면 진짜 TV에 나오는 사극만 봐도 대감 오셨습니까? 이러잖아.
그죠, 그죠.
우리의 조상 내력에 대감은 존재를 합니다. 그 대감들이 이제 신으로 이제 조상이 공을 닦아서 이제 일반인들한테도 이제 대감이 간단 말이야. 그런 집안들 보면 대개 사업을 하거나 아니면 영업을 하거나 아니면 진짜 남자들이 진짜 관직에 종사를 하거나 이런 이제 조상 내력들을 이렇게 쭉쭉쭉 보면 후손들도 그렇게 따라가요.
음, 음,
근데 이 대감은 막중한데 이 자손들이 이 대감을 우해주지 않잖아요. 그러면 대감이 이제 벌통이 나는 거야.
음,
그러면 이제 그 자손들을 찾아가서 다 허리 중둥을 쳐놔요.
음,
그 윗대까지는 벼슬을 잘 먹고 오다가 당대에서 딱 끊어져 버려서 남자들이 명예는 얻지만 돈을 못 얻는다든지, 아니면 사업이 꼬꾸라진다든지, 돈을 벌어도 벌어도 그냥 계속 사기당하고 그냥 막 돈이 절절절절 흘러내리고 이건 거거든요.
음,
그리고 우리가 대감을 놓고 보면은 말하는 대감, 쓰는 대감, 먹는 대감, 그리고 벌어주는 대감, 늘려주는 대감 정말 많아요. 우리가 대감들 모셔놓고 우리가 전룡대감, 진둥대감, 제장대감, 성수대감, 왕래대감, 건립대감 많잖아요. 진짜 12대감이잖아. 이런 집들이 분명히 있을 거야. 우리 남편이 술만 먹으면 미친놈이 돼요.
음,
근데 깨면 그렇게 정말 호인이 없어요. 자식들도 똑같아.
음,
그놈의 술이 문제야. 그러면 그 집안들을 살펴보면은 이 술대감이 있다고요.
음.
진짜 그런 대감들이 한번 오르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저희 군자봉 할머니가 술을 못 드세요. 근데 엊그저께도 대감 놓으시면서 소주 반병을 드셨어.
어, 어, 진짜요?
그냥 원샷으로. 그리고 내가 어저께 또 대감을 하면서 그 집 대감이 되게 진짜 엄청 유공했거든.
네,
남매인데 이제 대감을 놀다가 이제 여자분한테는 막걸리를 드리고 남자분한테는 내가 소주를 드렸어. 그래서 우린 기본 3잔씩은 주거든요. 근데 막 나도 먹고 너도 먹고 너도 먹고 막 그제 술로 이제 난리가 난 거야. 그게 이제 풀어내는 거거든요.
음,
그동안 못 먹고 그분들이 이제 먹어야 이 대감의 이제 주대감이 풀리는 건데 그거를 못했으니까 이 신풀이가 안 됐으니까 인간들이 처먹는 거야 계속. 그래서 어저께는 그런 대감을 굉장히 많이 놀렸었어요. 너도 먹고 나도 먹자고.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나면 진짜로 술 많이 먹는 집들 있잖아요. 안 먹게 돼요.
어,
정말이에요. 진짜 그럴 정도로 이 대감이 이 신보다도 무서운 거야. 그런 대감들을 잘 놀리면 술도 덜 먹게 되지만 가정들도 안정되고 술을 먹고 안 싸우니까 이제 사이가 좋아지는 거죠.
음,
요새 이런 이제 제가 대감을 이제 많이 얘기하다 보니까 상담을 많이 오세요.
음,
그래서 요새 대감 굿을 많이 해요.
음,
근데 진짜로 그분들이 덕을 봤어요. 당신들이 해보고 느낀 거예요, 이제.
음,
선생님이 대감 대감 했을 땐 사실 이해가 안 갔대. 근데 해보니까 맞더란 얘기야.
음,
너무 신기하단 얘기야. 그러니까 정말 그런 뭔가의 집안에 우환이 있을 때나 조금 답답한 부분들이 있을 때는 한번 찾아오셔서 상담을 해보시면 이 신의 문제인 건지 대감이 문제인 건지 분명히 또렷하게 제가 말씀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내가 대감이 본조종이기 때문에 저는 대감을 잘 들여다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다 같이 무당도 이렇게 살잖아요. 무당만 못해서 그러고 살까? 무당도 이렇게 만들어줬는데 우리 제갓집들이라고 해서 그렇게 못 만들어줄까? 이 신령님들이?
음,
아니거든. 자기 줄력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 줄력을 제대로 쫙 잡아서 그래도 한번 대접을 해보세요.
음.
일단 줘봐. 그러면 give and take야. 뭐라도 떨어져. 그러니까 요거 꿀팁을 꼭 알고 계시고 우리 다 같이 부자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